누 기다리노? 요구르트야. 요구르트. 요구르트. 들릴 낀데. 요구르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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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구르트야. 요구르트야. 요구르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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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구르트야. 이 새끼. 요구르트야. 요구르트야. 응? 요구르트야. 요구르트야. 안 들리나? 차가 방음이 잘 되나? 좀 열어볼까? 요구르트야. 요구르트야. 이 새끼 뭐 한참 들리나? 요구르트야. 요구르트야. 요구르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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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네. 여기 야구르트야. 똘똘아. 똘똘아. 요구르트야. 요구르트야. 바보야. 바보야. 에이. 요구르트야. 개가 참 뭐 알아듣는다. 아니, <laughs> 나중에 보자.